이십 일 얘기하지 마라. 이십 일 얘기를 하는 것은 고법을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상고 절차를 갈 때 이십 일 얘기하는 거 아,
아, 음.
그렇죠.
아, 이,
네.
예예예 예.
그렇잖아요. 그러면 고법에서 저지를 해야지 고법에서 유죄 판결을 하고 대법까지 갈 때 이십 일 주냐 안 주냐
그거 생각하면 안 돼.
아, 그 얘기는 하지
아.
이 얘기 하지 마라.
마. 어.
예.
왜냐?
매불쇼는 한 번도 안 했어.
네, 그렇죠. 그리고 이십 일을 안 주고도 재판을 했을 때 그 재판이 유효하냐?
무효지, 무효.
그 판결도 대법원이 하는 거다.
맞습니다.
아, 그래서, 어, 고법에서 일 차 저지선에서 뚫리면 안 된다.
아.
십이 일부터는 이재명 후보가 재판장에 나갈 시간이 없다.
그렇지.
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 모든 공판은 유월 삼 일 이후로 미뤄라.
어. 네.
예.
이거에 대한 답변이 없으면 우리는 즉각 탄핵 절차에 들어가겠다.
탄핵이다.
아. 네.
그래서 십삼 일, 십사 일, 아, 십오 일 한번 보고 하자. 이건 이미 시간이 늦다.
아.
어.
그래서 한번 결정을 하면 이것은 불가역적이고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
맞습니다.
절대 나가면 안 돼.
그러기 전에 선제 공격을 해야 된다.
아.
아.